다음 소식입니다. 국방과 의료, 환경 등 우리 생활을 획기적으로 바꿔놓을 신기술이 나노과학입니다. 이 나노 산업의 중심이 될 밀양 나노융합 국가산업단지가 윤곽을 드러내 내년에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. 천현수 기자의 보도입니다.
흡연실의 신기술 공기청정기가 가동되자 한 시간 만에 연기 속 유해 성분의 구십팔 퍼센트가 수증기와 이산화탄소로 분해됩니다. 분해 촉매 장치 핵심은 나노 기술입니다. 스마트폰 뒷면에 손가락을 갖다 대자 자동으로 작동됩니다. 두께 일 점 일 밀리미터에 불과한 나노 기술 지문 센서입니다. 휘어지는 디스플레이도 나노 융합 기술의 결과물입니다. 나노 융합 산업의 중심이 될 밀양국가산업단지는 내년까지 모든 절차를 마칩니다. 이천십칠 년 착공해 백육십오만 제곱미터 규모로 이천이십 년 완성됩니다. 핵심 시설인 나노 금형 상용화 지원센터는 내년에 먼저 착공합니다.
어, 이 조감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하수 처리장.
개별 기업이 하기 어려운 신기술 검증과 시제품 제작을 대행합니다. 상용화 지원센터는 전체 사업비의 육십 퍼센트가 알앤디와 시험용 장비 구입에 들어갑니다.
어, 알앤디가 필요한데 그 알앤디를 지원하기 위한 인프라가 꼭 있어야지만이 기업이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산업단지가 될 수 있습니다.
밀양 나노산단은 굴뚝이 솟은 공업단지가 아니라 전원도시와 같은 모양으로 그려집니다. 수도권과 대전 등지 나노기업과 연구 인력이 밀양에 정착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.
과학자들이 한번 거기에 들어갔을 때 다시는 딴 데로 가고 싶지 않고 거기서 평생을 일을 하고 싶은 그런 곳으로 만들어줘야 되죠.
이천이십 년까지 전 세계 나노산업은 삼조 달러, 국내 시장은 오백팔십조 원 규모로 예상됩니다. KBS뉴스 천현수입니다.